이상하다. 오늘따라 공부가 땡겨. 뭐야? 왜 아무도 없어?
어, 잘 지냈어? 가정방문 왔어, 가정방문.
아니, 인강쌤이 무슨 가정방문이에요?
어? 아니, 집이 왜 이래? 저 대줄이야? 야, 노트북 인강 켜 빨리.
아니, 근데 어떻게 오셨냐니까요?
아, 인터넷 강의 키라고. 오늘 진도는 의문문이야. Who, what, which, where, when, why, how만 알면 돼. 쉽지?
쌤이 카메라로 저 계속 감시하고 있던 거 맞죠?
뭔 소리야, 상진아. 그거 불법이야. 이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. 아니, 지금 네 방을 봐라. 어? 네 방만 봐도 딱 알겠어.
쌤도 오셨는데 방이 좀 더럽다, 그쵸? 더러우면 집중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빨리 치울게요. 근데 왜 다 먹은 참기름이 왜 여기 있냐?
상진, stop. Can't you see anything?
네? 뭐, 뭐라고요?
지금 기름병 위에 이 플라스틱 마개 안 보여? 그리고 병 안에 내용물들 안 보이냐고.
아니, 이런 거는 물로 잘 닦이지도 않고 이 마개 같은 거 잘 빠지지도 않는다고요.
No. 기름병 안에 남은 기름은 베이킹소다를 넣고 따뜻한 물로 헹구면 깨끗하게 씻어져. 그리고 이 플라스틱 마개는 젓가락 뒷부분을 이용하면 봐봐, 완전 잘 빠지지?
그러네요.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되는 줄 몰랐어요. 아, 그러면 여기 냉장고 안에 있는 소스통들 이것도 닦아가지고 이 마개는 플라스틱에 이 병은 유리에다 버리면 되겠네요?
Of course. 이제 보니까 우리 상진이 one을 알려주면 ten을 하는 학생이었어.
그러면 저는 이 쇼핑백에다가 분리배출할 거 분리를 해야겠어요.
How? 그 쇼핑백을 어떻게 버린다는 거지? How?
잠깐, 이 쇼핑백은 종이 코팅이 돼 있어서 일반 쓰레기. 근데 아니다. 이거 만져보니까 백 퍼센트 종이란 말이야. 정답! 종이 배출.
Oh my God. 언제쯤이면 이 teacher의 말을 알아들을 거니? 대체 언제? When?
틀렸어요? 종이 맞는데?
코팅이 아니라 손으로 찢을 수 있는지가 기준이라고. 이렇게 표면이 코팅된 것처럼 보여도 손으로 찢어지는 경우 종이류, 그렇지 않으면 종량제 봉투로.
또 하나, look at this, 손잡이. 이 끈 손잡이는 섬유 재질로 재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라고.
딱, 아까쉬워.
아, 이제야 좀 집 같네. 어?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지?
아, 진짜 깨끗해서 잘 될 것 같아요.
됐어. 이제 그럼 선생님 집에 갈게.
어디 가세요? 어디 가요?
어?
어디 가요?
아니, 어디 거기. 이제 수업 끝났으니까 집에 가야지.
아니, 수업을 안 했잖아요. 분리배출밖에 안 했어요. 영어과인데.
안 배우긴. 오늘 배운 게 없어? 오늘 why, which, where, how, when 뜻이 뭐야?
어, 왜, 언제, 어디서, 어떻게, 어떤 것?
거봐, 다 배웠네. 쌤 간다 이제. 아유, 가면서 유희, 유희관 이유나 봐야겠다.
아니, 안 되는데.
먼저 갈게.
가지 마요.
아니야, 아니야. 할증 붙기 전에 가야 돼.
아니, 아니, 누구냐고! 후!
어, 어, 오랜만에 가정 방문하니까 힘드네. 너희도 다 배웠지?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. 쌤 진짜 간다. 빠이빠이.